여기 가는 길에 아이스 단팥빵이 있어가지고 스리슬쩍 구매를 했습니다.
네, 뭐 사셨나요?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음! 앙금빵처럼 생겼어요.
자, 한번 드셔보세요.
음. 딱딱합니다.
<laughs>
이번 역은 홍대 입구, 홍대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지금 홍대에 도착했습니다.
와! 우와! 네, 바로 가시죠.
네, 가시죠. 자, 저희가 지금 가위바위보를 해서 사주 보는 걸 해볼 건데 누가 질지 이길지 몰라요.
네.
저희의 블랙식스의 운명 한번 봐볼까요?
네.
자, 가위바위보 해봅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이거는 뭐 누가 됐든 상관없어.
자, 말한 사람이 진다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자, 여러분 갑시다.
갑시다.
제가 지금 가위바위보에서 져서 타로 타, 타, 타로 타로 보나요?
타로 호주예요.
아, 그래요? 그럼 타로 그 간단하게 재미로 네, 일반으로 한번 볼게요. 근데 무서워요.
자, 해봅시다.
네, 간단하게 이거 할게요.
아, 그럼 지금 어떤 쪽에 하고 계세요?
지금 이제 데뷔한 지 이제 일 년 갓 지난 신한, 신인 아이돌 그룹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지금 하는 거에 있어서 성공할 수 있고 잘 될 수 있고.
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동훈 씨, 우리 타로를 보고 왔잖아요. 어때요, 소감이?
사실 제가 타로를 처음 본, 봤는데 어, 이게 되게 떨리면서 되게 무섭네요. 종도 받침 울리고 있고 풍등이 울리고 있어요. 저희한테도 이렇게 대박이 울릴 날이 있기를. 안 그래도 좋은 말씀 해주셨으니까 블랙식스 화이팅!
우와, 여기가 홍대예요? 와.
네, 혹시 홍대에서 뭘 하러 오셨나요?
저는 홍대 오면은 제가 꼭 먹는 게 있어요.
뭔가요, 그게?
그것은 바로 철판 아이스크림.
자, 가볼까요?
이야.
나도 먹을래. 맛있겠다.
제가 철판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 만드는 게 되게 재밌어 보여서 제가 나중에 어, 가수하고 돈 많이 벌면은 부업으로 철판 아이스크림 집을 하나 차릴 거예요.
네. 오.
저도 같이 할래요. 저 근데 카메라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어, 진짜. 네?
지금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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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뭐야?
렌즈 닦았는데?
자, 이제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리액션 기대합니다, 여러분. 제 리액션. Let's get it.
너무 맛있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배우해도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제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광, 광고 안
리액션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나요?
어떻게 하냐.
광고 안 들어오나요?
자, 제가 리액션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직 멀었네.
자, 우리 리더가 한번 보여주세요.
아, 좋아.
안 될 것 같아요.
저, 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 우리 마태 형이 리액션을, 예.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도전, 도전. 자, 어, 바나나, 바나나 초코입니다.
안녕.
자, 기대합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자, 우리는 이제 <laughs> 우리는 연기는 안 되는 걸로.
<laughs> 진짜 맛있어.
우리 블랙식스는 노래만 합시다, 여러분.
진짜 창피해요.
자, 저희는 양궁 할 건데요.
네.
저희가 처음 도전하는 양궁이에요.
저 진짜 처음 해봐요.
나중에 아육대 가서 꼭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있을지 될지 모르지.
네.
가까운 거 아니에요, 근데?
아, 아니요?
아니요?
생각보다 멀어요.
한 저 백 미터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백 미터요?
아니요, 한 삼천 미터 될걸요?
네.
삼천 미터요?
삼천 미터 어떻게 써?
어이, 너무 멀어요.
제가 이래봬도 주몽이 후회해가지고.
보여주세요.
자, 방향이 저긴데 제가 저기를 맞췄죠.
보여주세요.
그러면 이야, 장외!
와.
어딨어요?
저기 빵점이요.
저기요.
아, 오케이, 좀 알았다.
야, 파란색.
자, 십 점 쏴드리겠습니다.
여기 있었으니까.
자, 다 잠깐만, 잠깐 섞어봐.
와.
우와.
우와.
다음 거 잘라.
감이 왔어. 감이 왔어.
감이 왔네. 졌네.
어, 여기.
와, 저희가 경품을 상품을 받게 됐어요.
자, 킹씨, 지금 양궁 잘하셔가지고
네?
상품을 받게 됐어요.
상품 주신대요.
제가 양궁 처음 해봤는데 되게 잘해가지고 네, 계속 한 팔 점 이상 맞췄거든요.
아, 너무 잘해. 잘했어.
그래서 상품을 주신답니다. 뭐, 뭐, 뭐 받아야 되지? 이거 위에 있는 거?
어, 네.
감사합니다. 양궁 아육대에서 불러주세요.
그럼 지금
네, 그러면 사격으로 한번 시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쏘, 쏘면 되나요?
네, 제가 평소에 농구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농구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킹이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
이백이십까지만. 삼십, 이백삼십, 이백삼십. 라스트 하나.
아, 아깝다.
어?
벽 맞히는 것만 지켜도 나.
야, 이거 너무 힘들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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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laughs> 자, 자 여기는 승미 선배님의 네, 운영하시는 아오리라면이라고. 여기는 홍대점이죠. 네, 홍대점인데.
오! 네, 그렇게 방출해달라고.
아, 네. 어떻게 하나, 둘, 셋. 홍대점. 네. 어, 승리 이제 친동생이 이제 빵나 사장님이 이제 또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또 이게 맛있게 또 아오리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아니 왜 이게 다 맞나요? 아니 뽕따.
한 번씩 드시고 드시면 맛있죠.
아 진짜 뽕따 맛, 진짜 뽕따 맛.
유튜버 추천.
진짜 맛있어 뽕따. 뽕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뽕따 맛.
소바맛 사이다.
어, 진짜 맛있죠.
다 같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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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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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